카네기의 자기관리론. 책 앞머리에. 이 책은 저자의 말에 의하면 7년간의 세월을 걸쳐 준비하였다고 한다. 카네기의 책이 어느 것이나 그러하듯이 이 책에서도 그는 절대로 어떠한 가상적 이야기나 교훈적 설교를 늘어놓지 않고 어디까지나 사실에 의거하여 상담하거나 실화를 현상 모집하여 생동감 있게 제시하는 한편 우리가 현재 그것을 이 자리에서 그대로 실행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제시하여 주고 있다. 따라서 그는 이 책에서 어떠한 인생 철학을 말한 것도 아니고 우리에게 가장 유효적절한 생활 기술을 일러주고 있다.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혔고 석가는 산으로 들어갔으며 마호메트는 사막을 헤매었던 것이다. 그러나 카네기는 우리에게 십자가에 올라가기를 강요하는 것도 아니요 산으로 들어가거나 사막을 헤매라고 말한 것도 아니다. 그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일상생활에 있어서 사람을 대하거나 사물을 처리하는 데 있어서 마음의 눈을 잠깐 이쪽에서 저쪽으로, 암흑에서 광명으로, 악에서 선으로, 나쁜 것에서 좋은 것으로 돌려보라고 권한다. 이렇게 마음의 방향을 슬쩍 돌려 걱정, 근심을 정복하는 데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이다. 우리의 행복과 건강, 우리의 사업이 우리 자신에게서 빚어나오는 걱정, 근심으로 말미암아 여지없이 파괴되어 간다. 이 무서운 사실을 이 책을 통하여 새삼스럽게 알게 될 때 우리는 단번에 소리쳐 놀라지 않을 수 없다. 과연 그렇다. 카네기는 이렇게 외치고 있다. 걱정을 없애자. 근심을 이겨내자. 이 책을 반 정도까지 읽었을 때 그때까지도 당신이 걱정, 근심을 잊고 인생을 행복하게 지내기 위한 새로운 어떤 힘과 영감을 얻지 못했다면 이 책을 쓰레기통에 던져버리라. 당신에게 아무런 이익도 가져다 주지 못할 책이기 때문이다.